가전제품 샀더니 정부가 돈을 돌려준다고요? 네, 진짜입니다. 정부가 운영하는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이 2025년 다시 시작됐습니다. 이게 뭔가요? 에너지 1등급 가전제품을 사면 최대 30만원까지 현금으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전기요금 절약 정부 지원 혜택. 두 마리 토끼 잡을 수 있는 찬스예요. 누가 받을 수 있나요? 개인 소비자, 사업자, 법인 제외. 1등급 가전제품 구매자. 구매 후 60일 이내 신청. 중고재 판매는 안 되고요. 현금이든 카드든 결제 방식은 상관없어요. 신청 절차는? 가전제품 구매 1등급인지 꼭 확인. 으뜸효율 환급 종합안내센터 접속. 영수증, 거래명세서, 제품 사진 제출. 신청 완료 24주 내 계좌 입금. 모든 절차 한 곳에서 다 됩니다. 환급 대상 품목은? 냉장고, 세탁기, 드럼, 통돌이 모두, TV, 공기청정기, 제습기, 전기밥솥, 냉온정수기 등 에너지관리공단 등록 1등급 제품만 해당돼요. 주의사항은요? 법인 사업자는 신청 불가. 일부 온라인몰은 증빙서류 안줌 꼭 확인. 서류 누락 시 보완 요청 메일이 옵니다. 제품 재고 소진 시 조기 마감 가능. 요약 정리. 1등급 가전 사면 정부가 최대 30만원 환급. 신청은 60일 이내 온라인으로 뚝딱. 이번 여름 가전 바꿀 예정이라면 1등급 확인하고 꼭 신청하세요. 놓치면 진짜 손해입니다. 으뜸효율 환급 종합안내센터에서 지금 확인해보세요.